두통은 전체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일 년에 한 번 이상 경험할 정도로 흔한 증상인데요. 편두통과 긴장성 두통은 주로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 발생하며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져 가볍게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통증의 양상이 다르거나 오래 지속될 경우 뇌에서 발생한 질환일 수 있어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하고 빠르게 대처해야 하겠습니다. 아침마다 후두부의 통증이 심해진다면 고혈압성 두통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. 일반 소염 진통제가 잘 듣지 않기 때문에 혈압을 꾸준히 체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. 또한 고혈압성 두통은 뇌출혈의 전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만큼 통증이 지속될 경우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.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여름철에 목을 앞으로 숙이기 힘들거나 머리 전체에 두통이 지속된다면 뇌수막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. 초기에는 여름 감기처럼 고열과 두통으로 증상이 시작되는데 이후 목이 뻣뻣해지며 머리를 굽히기 힘든 상태가 되고 구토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뇌수막염은 합병증과 후유증을 남길 확률이 크고 오래 방치하면 예후가 좋지 않아 증상이 나타난다면 가능한 빠르게 병원을 방문해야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뇌종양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량이 호소하는 두통은 일반적인 편두통, 긴장성 두통과 다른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요. 일반적인 두통은 주로 오후 시간대에 발생하는 데 비해 뇌종양으로 인한 두통은 장시간 누워있는 새벽에 심해지는 특성이 있으며 자고 일어나도 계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게다가 메스꺼움과 구토, 시력장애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러한 증상은 뇌압이 상승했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응급 상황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하겠습니다. 오랜 기간 원인 모를 두통에 시달리고 있다면 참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의료진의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습니다.